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태양광 발전소 미니어처를 만들고 계시다는 분이 계셔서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동해시 아, 묵호진동이라고 하는 곳인데 아주 바다가 한눈에 이렇게 보이면서 상당히 풍광이 좋습니다. 아, 폭풍 전야라 그러나 오늘따라 유난히 날씨가 아, 맑고 어, 해도 높고 바다는 푸르고 바람은 선선한데 아, 지금 파도가 온다고 해서 큰 폭풍이 온다고 해서 걱정 중에 있는 와중에 오늘 이곳 어, 윤상기 씨 댁을 잠깐 찾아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태양광 발전소 미니어처를 만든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아, 어떤 건가요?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아, 예. 이 실제로 발전되고 있는 대형 태양광 플랜트를 모델로 해가지고 이걸 아주 작게 마치 장난감처럼 음, 태양광 발전소 모델을 만들어봤습니다.
네, 네, 네. 음, 아, 그렇습니까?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이 보이는 제품이 태양광 모듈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음,
각각의, 각각의 태양광 모듈이 보이고, 태양광 모듈은 어, 태양광 셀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이 각자가 내는 전압은 삼 볼트, 삼 볼트 정도의 출력을 내고 있고, 어, 백이십 밀리암페어의 출력을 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각각의 스트링, 이걸 이 자체를 스트링이라, 스트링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스트링이 보시다시피 다섯 개가 있잖아요.
네.
네, 다섯 개가 이 삼 볼트씩 해서 이 전압이 모여가지고, 어, 삼, 육, 십팔, 십팔 볼트를 냅니다.
음, 네.
또 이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직렬로 십팔 볼트, 직렬 십팔 볼트, 각 스트링이 십팔 볼트의 전력을 내고 있고요.
음, 음, 음,
이것이 병렬로 해가지고 전체 십팔 볼트 약 오백 밀리암페어 정도의 출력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이 직렬과 병렬이 한 군데 모여서 이 컨트롤러로 들어가고요.
음,
컨트롤러에서 이 배터리로 충전이 되고, 배터리에서 다시 컨트롤러 가지고 부하에 연결되는 선과 또 직접 교류전력, 교류전력을 낼 수 있는 인, 인버터로 출력을 내고 있습니다.
음. 아, 이렇게 그 미니어처로 제작하는 데는 얼마나 걸렸나요, 시간이?
어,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씩 잡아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아, 일주일 정도 걸려서 완성하셨군요.
네. 네.
아, 이 일에 종사하신 지는 오래되셨습니까?
아, 저는 종사한 적은 없고요. 직업으로 종사한 적은 없고, 어, 이 관련 자격증, 태양광 기사 자격증을, 어, 취득한 다음에 현재까지는 그냥 그 연습 삼아 취미 삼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 앞으로 그, 뭐, 이 일에 대한 그 전망이나 아, 본인의 포부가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는 앞으로 미국으로 건너가서 이 태양광 관련 업계에 취업을 해서 말입니다.
네, 네,
그, 그쪽에 좀 더 스터디를 깊게 해서 전문가가 돼가지고, 어, 앞으로 그 태양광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분야에서 좀 새로운 제품도 개발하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많은 전력을 공급하고 또 언젠가는 제가 거기서 남는 이득, 이득금을 가지고 혹시 많은 자금 사업을 해야겠어 많이 돈이 모인다면 그 돈으로 그 오지 아프리카나 피- 어, 섬나라로 구성된 필리핀 같은 그런데 오지에 전력이 공급이 안 되는데 태양광 그 계통이랑 연결이 안 돼도 장점이 뭐냐면 말입니다.
네. 음, 음, 예, 음, 음, 네, 네, 네,
그 한전이나 어떤 큰 전력망 이걸 갖다가 그리드라고 하는데요.
네, 네,
어, 그리드에서 연결되지 않은 독립적인 지역에도 전력을 쉽게 공급할 수 있는 게 태양광의 장점입니다.
네.
그래서 어, 외부랑 단절된 그런 지역에 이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해서 그 전력 혜택을 못- 보지 못하고 있는 아직까지 전력 혜택을 보지 못하고 있는 아프리카라든가 어, 그 필리핀 같은 어, 좀 개발도상 국가에 이런 봉사를 하고 싶- 싶습니다.
아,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태양광을 아, 다루는 아, 어떤 기술자로서 만족할 게 아니라 아, 이 태양광 아, 사업을 통해서 아, 얻는 수입이 있다면 그 수입을 사회에 환원하는 차원인데 아, 세계 우리 글로벌 어, 여러 나라 중에 아, 좀 전기가 좀 아직 원활하지 못한 국가들이 있죠, 아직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그런 나라를 정해서 이거를 이렇게 봉사로 이렇게 전기를 보급하시겠다고 하는 원대한 꿈을 가지셨는데 그 꿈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저는 지금까지 어, 강원도 동해시 어, 어달동에 있는 어, 태양광 발전소를 통해서 어, 많은 그 봉사를 하겠다는 원대한 꿈을 갖고 계신 윤상기 씨 댁을 찾아서 잠깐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요? 아, 여기 저 아래 아, 지금 포말이라 그러나? 아, 저 파도가 부셔지는 게 아주 예술적으로 보입니다. 까막바위도 보이고 아, 참으로 아름다운 날인데 지금 저쪽 남쪽 나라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다는 태풍이 걱정스럽습니다. 잘 대비하셔서 피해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지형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